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J 카이저스입니다. 자, 오늘은 곧 다가올 구독자 80명 미리, 네, 곧 다가올 구독자 80명 미리 기념하여 구독자 80명 기념으로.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 제가 원래 TCG 샵에 샀는데 오늘은 카드 공구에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택배가 요즘은 빨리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틀 만에, 이틀 전 밤에 시켰는데 오늘 바로 2일 뒤에 왔습니다. 현재 토요일이고요. 뜯어보도록 하죠. 쓱싹쓱싹 잘라주시고, 아, 여기다 칼집을 내는데 죄송합니다. 여기다 칼집을 내는 거였군요. 오케이. 서비스팩은 The Dark Illusion. 어이구, 제가 지금 받침대가, 이 거치대가 없어서 거치대 나중에 좀 사야겠습니다. 약간 각도를 잠깐 잡아놓을게요. 제가 거치대 대신 뭐 쓰는지 여러분들은 모르고 계실 겁니다. 다크 일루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섬광의 듀얼리스트 편. 이걸 해자라 하죠. 자, 벌써 보이시면 여기 카드 제1이 그 엑스트라 제가 많이 깠죠. 벌써 두 팩이나 깠는데 일단 서비스팩 두 개를 주네요. 다크 일루전 까보도록 하죠. 야무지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뭐가 나올지. 고무고무튼 퓨전 데스왈츠, 노은 그림자 고, 비틀 굽는 사요, 메탈포제 퓨전입니다. 카메라 앵글 맞췄습니다. 네. 다음 바로 들어갑니다. 메타포제, 골드라이버, 트라미스 펄스, 데스왕구 성역, 방전 무스탕스, 메탈포제, 오리아르크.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일단 카드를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펜듈럼끼리 이렇게 맞춰놓도록 할게요. 이 상태 그대로 박스를 깔 거기 때문에 바꿀 생각은 없고요. 자, 이렇게 자리를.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너무 좋은 건 말하지 않고 진짜 메인카드 한 장만 나와도 저는 괜찮다고. 아, 꿈이 큰가? 어쨌든 죄송합니다. 이게 많이 방해되네요. 이걸 치우고 가운데 딱 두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두고, 자, 여러분들이 이 팩이 안 좋으시면은 안 사도 되고요. 여기서 잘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 BJ가 방송을 찍네? 어? 어? 저거 이 팩 괜찮네 해가지고 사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공감하시는 분들이 꼭 잘 뽑기 때문에. 오! 30팩 많습니다. 아, 30팩인가? 30팩이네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섬광의 듀얼리스트. 이거 서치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잠깐만요. 기계천사의 의식, 카디언, 소나무의 학, 갤럭시 나이트, 레드노바, 엔터메이트 콘입니다. 자, 얘는 원래 pendulum이지만 일반 몬스터로 취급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카드를 일단 정리해놓고요. 카드를 정리해야 보기 좋기 때문에 카드를 일단 정리해놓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뭔가 잘 나와요. 제가 괴한의 피니시 홀드 여기다 둘게요. 카디언 억세, 갤럭시 나이트, 사이버 뿌띠엔젤, 카디언, 버들의 소여도. 제가 오늘 사이퍼 덱 한번 만들어보자 하죠. 한번. 그러니까 사이퍼 드래곤이 나와야 돼요. 이거 뭔가, 여러분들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 뭔가 묵직했어요. 뭔가 잘 안 뜯어지는 팩이 있잖아요. 뭔가 잘 뜯어질 때 안 뜯어지는 팩이 있으면 뭔가 나오는 겁니다. 카디언 오동, 갤럭시 위저드, 손잡는 마이. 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laughs> 제가 <laughs> 그 라 뽑을 때 그 골드팩은 딱 그 잘 안 뜯어지는 게 신이고요. 이런 거는 그런 게 없는가 봅니다. 기계천사의 의식, 사이퍼인, 갤럭시 나이트, 레이드 랩터즈, 네이팜 드라고니어스, 콘. 네, 초반에는 원래 안 나오는 게 괜찮겠죠? 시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갤럭시 이스페디션, 카디언 억세, 갤럭시 솔저, 뭐지 이건? 넘버즈 아카이브, 더 블레이징 말? 뭐 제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하하, 저는 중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영어를 못할 수 있다고 여러분들 좀 넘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댓글로 설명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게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화질을 맞춰 놓을게요.
스크럼포스, 가디언, 버틀, 사이버 엔젤 벤텐, 의식카드 나왔네요. 레드노바, 또, 모르겠네요. <laughs> 영어는 아니. 제가 영어도. 자, 제가 한번 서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에게 서치법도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 근데 저거 세 개 다 카드 한 장 한 장씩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보겠네요. 하하. 근데 뭔가 지금 느낌상 이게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스크럼포스, 사이퍼, 윙, 사이버 엔젤 벤텐, 레드랩터, 네이팜 드래곤이었어. 하나의 화생. 아니면 이 사이퍼 안 나와도 돼요. 누메론만 나와도 저는 평타 치니까. 평타 못 쳐도 누메론이 그래도 멋있더라고요. 블랙.